보이죠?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안 쳐다보는 거 보이죠?
시선이 지금 한쪽을 향하고 있어요.
예, 우리 안 쳐다보면 소개 안 해.
쳐다봐 주세요.
말 길게 하면 안 되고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아, 또 이분 보러 또 앞에 있는 뭐 물론 허민영 씨도 노수영 씨도 많이 같이 즐겨주시고 해서 너무나 즐겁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이분을 좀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여러분의 꽃사슴, 예. <laughs>
아이고.
오십칠 회로 함께하는 영월 단종제, 단종제에서 또 이분과 함께 여러분들이 마음껏 이 축제의 문을 열어준다면 정말로 삼 일 동안의 이 행사가 더욱더 성황리에 개최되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개막 콘서트 마지막을 장식할 가수는 바로
네. 장민호 씨를 소개합니다.
음악을 울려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세상 떠난 사랑에 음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분위기 신나는데 이따가마 기쁠 수 있는 세상이 다 내고 쉬우세요. 영월향이가 춤을 추고 사랑을 내고 내 마음은 생각주리 어깨 춤추고 풍악을 울려라. 이 세상 떠난 사랑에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여러분 반가우시죠? 다 같이 소리 질러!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신나게 울려라 이 세상 넓은 세상에 신나게 울려라 발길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너나 기쁠 수 있나. 이 사랑하는 것이 웃음 벌나비가 춤추고 사는 그래 어쩐지 내 마음은 생각 중이 대충 주고 신나게 울려라 이 세상 넓은 세상에 신나게 울려라 발길이 춤출 수 있게 신나게 울려라 이 세상 넓은 세상에 신나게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울릴 수 있게 음악을 울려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깐 숨 쉬는 동안에 목에 벌레가 들어갔어요. 물 좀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 얘기를 누군가 듣고 있겠죠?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기 위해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오늘 전국에서 다 모이셨죠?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쪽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도 좋고 그쵸? 기분도 좋고 그쵸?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아무튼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네. 오늘 제가 오늘 마지막 순서라서 여러분들과 좀 한번 제대로 놀아보려고 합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여성분들 준비됐나요? 남성분들 준비됐나요? 그래서 이 정도면 준비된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놀아보기 전에 어, 제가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한 곡 있어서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에 넘어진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가진 사람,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이제 같이 안아봅시다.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스며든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난 항상 바람만 민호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다 같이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난 항상 바람만 민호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한 번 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고맙습니다. 남자는 말 한마디까지 예, 들려드렸습니다. 아, 벌써 앵콜이에요? 네, 그러면 마지막 앵콜곡 들려드리면서, 자, 오늘 어, 아, 머리에 벌레가 붙어 있어요? 아니, 벌레 괜찮은데 제가 키우는 거라. 네, 죽이지 마세요. 네. 자, 여러분, 오늘 영월의 단종문화제, 단종문화제를 보러 다른 지역에서 구경 오신 분들 함성. 나는 영월에 지금 살고 있다 함성. 둘 다 아니고 나는 민호특공대다 함성. 고맙습니다. 우리 영월에 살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laughs> 매일매일 더 반짝거리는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 끝까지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물론 티비를 통해서 인사를 많이 드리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가깝게 인사를 드렸을 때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고 좋은 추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더 즐겁게 재밌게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어느덧 봄이 오나 싶었는데 이제 벌써 여름이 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우리 남은 한 해 동안에 여러분들 대박 나시라고 대박 날 테다 한번 가보죠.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대박 날 테다 음악 주세요. 여러분 가자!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 백회가 웬 말 눈치 싸움 시작했어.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숨이 막힐 것 같은 나지만 잘 봐, 곧 좋은 날 올 테니까. Oh, get up, get up, get up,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믿어 믿어라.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숨 죽이고 오늘도 난 버텨. 며칠만 참자 월급이 되겠다. 사랑은 리더 잘못하면 말을 못하냐 만만해 내가. 잘 봐, 곧 터질 날 올 테니까. Oh, get up, get up, get up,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믿어 믿어라. 빨리 빨리 따라와. 좋아 청춘아 좋아 힘을 내봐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어예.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네, 고맙습니다. 어떻게 올해 대박 날 것 같으세요? 대박 날 것 같으신 분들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그리고 우리 새해 인사는 올해 초 했으니까 중간 인사 한번 가죠. 우리 오늘 각자 전국에서 모이셨고 또 어, 처음 보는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서로 옆 사람들 이렇게 얼굴 한번 바라볼까요? <laughs> 어색하시죠? 옆 사람들 우리 얼굴 한번 이렇게 바라보시고 제가 시작하면 새해가 아니라 남은 한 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시작! 네. <laughs> 어색하시죠? 그래요. 우리 남은 한 해 제가 노래로도 불러드렸지만 대박 나시고 그리고 한 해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민호특공대 여러분도 꼭 알겠습니다. 오늘 일찍 오셨죠? 그래요. 자, 오늘 이렇게 어, 즐거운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아, 오늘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음. 자, 우리 그 행사 공연이 끝나더라도 나가실 때는 늘 안전하게 한 분 한 분 귀가하시는 거 아시죠? 네, 안전사고 나지 않게 나가는 길까지 아름다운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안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열심히 공연에서 그리고 티비에서 어, 재밌는 모습, 즐거운 모습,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곡이에요. 사랑 여행이 들려드릴 텐데요. 아시는 분들은 신나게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 여행이 들려드리면서 저는 <laughs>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어느 날 내게 왔어 소나기처럼 왔어. 그리고는 내 가슴 적셨어. 갑자기 내게 왔어 한 줄기 별빛 되어. 그리고는 내 가슴 뛰게 했어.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어린아이처럼 설레는 이 마음 도대체 나 지금 왜 이러는 걸까. 사랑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꽃이 너였니 내 가슴 뛰게 만든 게 사랑 너였니 나 눈물 나게 하는 게 빗물보다 별빛보다 나를 흠뻑 적신 게 사랑 너였니 나의 참사랑아. 사랑 너였니 사랑 너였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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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마지막 앵콜곡 칠번곡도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해 뜨는 정동진에서 해 뜨는 정동진에서 바닷길 칠봉목도 따라 아프니까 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더 보고 싶더라. 칠봉국도 바닷길 따라 뜨거운 나의 사랑을 해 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춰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래소리 내 마음 기울이는 보고 싶다 사랑아. 예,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민호특공대 고맙습니다. 해 뜨는 간절곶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기울 보고 싶다 사랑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민호특공대 고마워요.
자, 장민호 씨의 무대 함께했습니다. 즐거우셨죠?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화려한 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론 라이트와 함께.